안녕하세요, Inah* 여러분. 오늘 먹을 메뉴는 바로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곱창구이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통곱창구이에 도전해봤는데요. 이렇게 2kg를 한번 구워봤고요. 또 구워먹는 떡도 보내주셔서 떡이랑 이렇게 부추무침까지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곱창 남은 걸로 만든 소곱창 전골입니다. 우동사리가 없어가지고 오늘은 라면사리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와, 이렇게 처음 먹어봐요. 소스 듬뿍.
미쳤다. 부추무침. 떡. 와, 우선 국물. 와, 미쳤다. 와, 너무 맛있는데? 곱창.
와, 안에 고비. 너무 맛있다. 팽이버섯. 아, 청경채. 아, 부침개 너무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와, 곱창.
와. 와.